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혁명이라는 통합사회 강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제 소개 잠깐 하면요. 그, 짧게 하겠습니다. 대성마이맥에서 인강 찍고 있고요. 통합사회 강의 찍고 있습니다. 통합사회 전문 선생님은 아마 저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사회라는 것을 인터넷 강의로 하는 사람도 저밖에 없고요. 그리고 뭐 내신 전문가라고 뭐 자칭, 타칭인데요. 외대부고에 대한 얘기를 하면 외대부고 학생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한 백육십여 명 정도가 바로 이번 달까지 들었습니다. 다 들은 거죠, 그러니까. 학생들이 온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교재 때문에 왔어요. 이 수업도 수업인데, 왜냐하면 시간을 줄여주니까. 시간을. 수학 공부 많이 해야 되잖아요. 영어랑 국어랑. 이거는 십 퍼센트만 투자해도 할 수 있게끔 제가 프로그램을 짜왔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것에 대한 만족감으로 저한테 사회탐구를 굳이 학원에 다닌 이유입니다. 이게. 학교 필기를, 학교에서 필기를 정말 많이 해줘요. 교과서를 아예 안 합니다. 아예. 이번 연도 기준으로 아예 버렸어요. 작년까지는 교과서를 조금 했는데 학교 필기를 딱 배우면 학생들 입장에서 이거 우리 학교는 주관식이 없는데 이거 객관식으로 어떻게 나오죠? 라는 정보를 주는 거죠. 제가 봤을 때 객관식으로 만들어줘요. 매주. 매주 만들어주니까 이것 때문에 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열심히 자료가 이제, 그리고 다행히도 적중도는 좀 높은 편이어서 제가 삼 년 동안 계속 일 등이었는데 이번 연도 기준으로 압도적 일 등이 됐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저도 이제 노하우가 쌓이는 것이고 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로테이션 돌아갈 때마다 출제 방식을 저도 이제 나름 간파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바뀐다 해도 뭐 바뀌는 것에 적응할 자신도 있고요. 어쨌든 외대부고뿐만 아니라 뭐 상산고도 백 명 정도 있고요. 그리고 하나고랑 북일고랑 저는 컨셉이 약간 요런 <laughs> 학교 쪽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원이랑. 그리고 출강학원은 이제 가시, 다시 다니시면 깜짝 놀라겠지만 다원가도, 다원교육과도 제가 있고요. 대치메카가도 제가 있고 시대인재가도 제가 있습니다. 저밖에 없어요. 외대부고 수업이. 아마 그렇게 돼 있을 겁니다. 아마 저랑 같이 하실 가능성이 아마 높지 않을까요? 대치동에서 수업을 듣는다면, 작은 학원을 가지 않는 한. 그리고 작은 학원을 가면 정보력에서 말이 안 됩니다. 정보력에서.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사람이고요. 잠깐만 학교 소개 짧게 해드릴게요. 나중에 또 보시겠지만 외대부고 내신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외대부고 내신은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우선 교과서가 천재 교과서라는 교과서를 씁니다. 천재 교과서. 그래서 출판사가 네 개인데요. 천재 교과서를 쓰고, 이게 중요합니다.
교과서는 솔직히 뭐 의미가 없습니다. 학교 필기로 교과서를 필요한 부분을 써주기 때문에 굳이 교과서를 시간 낭비하면서 볼 이유가 없어요. 학교에서 피피티와 프린트를 잔뜩 줍니다. 학생들에게. 그래서 한 번 시험당 잔뜩 주고, 이거는 출처가 이제 학교 선생님들이 고삼 수업도 같이 하시는 분들이 같이 하세요. 보통 사회탐구는. 사탐과 과탐은 그럴 수밖에 없는 과목이어서, 그래서 삼 학년 선생님이 일 학년을 가-, 동시에 가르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삼 학년 선생님들은 수능을 가르치시잖아요. 그래서 어, 수능 이제 프린트, 수능 특강 같은 걸 통합사회 내용을 섞어서 만들어요. 그러니까 수능 특강만 공부해도 의미가 없어요. 선택지를 못 맞추잖아요. 제시문은 수능, 선택지는 통합사회, 이렇게 돼 있어서, 어, 수능 기출문제 사서 풀어봐야 반쪽짜리 공부가 되니까 그냥 학원에 와서 이렇게 두 개를 합쳐놓은 문제를 저랑 같이 푸는 게 좋죠. 세 번째는 이비에스 개념 완성이라는 교재인데, 요게 이비에스 개념 완성은 항상 쓰는 단원이 법 단원을 씁니다. 법. 법정치 단원이 통합사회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수능에 없는 내용이 있어서. 그래서 사 단원이거든요. 법정치 단원. 그거 무조건 쓰는, 쓰니까 꼭 염두에 두시고, 혹시나 뭐 지금 이 시간에 뭐 학생들이 딱히 할 게 없잖아요. <laughs> 중삼 학생들이 뭐 영어 수학 학원을 다닐 텐데, 그럴 때 혹시 사회탐구를 선행한다 그러면 이 이비에스 들어가면 어차피 공짜 강의고 개념완성이라는 교재인데, 개념완성 일 학년 교재예요. 그 사 단원 공부는 좀 하는 게 좋아요. 법을 좀 어렵게 내요, 여기가. 법을 어렵게 내서 그게 가볍게 들으면 한 번 듣고 두 번째 듣는 게 훨씬 더 머리에 들어오잖아요, 보통. 사탐은 반복 학습이 중요한 거지 뭔가 내용을 듣자마자 모르는 내용은 없어요. 이게 보통 못 외워서 틀리는 거죠. 어쨌든 이런 것입니다. 학교 필기 좀 보여드릴게요. 이번 연도 이제 삼월부터 좀 짧게 가져왔는데, 이거 왜 보여드리냐면 학습 방향이 엇나가면 안 돼요. 이 학교는. 이 학교는 독창적으로 내기 때문에 첫 번째, 어, 바로 다음 페이지에 그 제, 제 프린트 보시면 뭐 학생 이름은 지웠는데요. 어, 이제 헌법소원이라는 것이 헌법재판소를 통해서 일어나는데, 우리가 헌법재판소라는 말을 뉴스에서나 보지, 뉴스에서나 보지 이걸 뭐 딱히 생각해 본 적은 없죠, 보통. 근데 이거를 좀 많이 자세히 냅니다. 많이 자세히. 다른 학교에 비해서. 다른 학교는 평등권, 그럼 뭐 평등하다 이러고 끝나요, 그냥 보통. 평등권의 구체적인 헌법 조항을 매년 써주시고, 그거를 굉장히 꼼꼼하게 공통점과 차이점을 묶어요. 평등권과 자유권의 공통점은 본질적 권리. 뭐 이런 추상적인 막 법 철학자들이 쓰는 말 넣어가지고 필기를 싹 해준 다음에 공통점인지 차이점인지 하나에만 해당하는지 기본권 두 개에 해당하는지 이런 걸 가지고 어, 헷갈리게 하는, 헷갈리게 하는 방식이어서 무작정 외우면 안 됩니다. 이 글자가 자유권이나 평등권에 써 있다고 평등권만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학원 강사의 도움을 받아서 둘 다 해당하는 공통점인지 셋 다 되는지 이런 것들 막 쓰는 거예요. 어떻게 공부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다음 페이지에 제 교재가 있어요. 이거 그냥 수업을 잘라가지고 제가 설명할 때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대비를 해야 잘 봅니다. 이렇게 대비를 해야. 그리고 실제로 굉장히 고득점자가 많았어요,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제 행복 추구, 평등, 자유, 참정 청구 사회 이런 식으로 뭔가 써놓고 학생들에게 여기 써 있는 건 세 개의 공통점이야, 세 개. 뭐 여기 써 있는 건 뭐 두 개다, 한 개다 이렇게 공통점과 차이점을 정리해주고 학교에서 쓰는 문장들이 있으니까 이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자 이게 하나가 다르잖아요. 하나는 오답이고 정답이에요. 학교 선생님이 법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가르쳐서 밑에 있는 건 법조문 그대로고 모든 영역에서 차별은 금지해야 되지만 모든 형태의 차별의 금지는 아니거든요. 우리나라가 장애인 우선 주차 구역도 있어서 형태는 합리적인 이유가 있으면 차별을 해도 됩니다. 더 잘해주는 게 괜찮아요. 근데 영역, 스포츠 영역과 뭐, 뭐 문화 영역 이런 데 차이를 두, 차별을 두지 말라는 그런 조항이어서 되게 뭔가 좀 뭔가 치사하게 나오죠. <laughs> 문장이 치사하게 나와서 이런 문장을 배우기 위해서 사탐을 학원을 다니는 거지, 사회탐구 중학교 때처럼 뭐 그냥 글자 외우면 되지 않습니까? 전날에. 안 돼요. 그러다가 이제 일 학기 기말고사에 엄청나게 많은 학생들이 갑자기 수강 신청이 늘어나는 이유가 중간고사 땐 뭐 그냥 혼자 할게요. 이러다가 이 학기 끝날 때는 항상 백육십 명, 백칠십 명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게 했다가 한번 낭패를 보니까 그냥 학원을 다니는 거예요. 그냥 모두 다 동등한 정보력 하에서 공부를 해야 뭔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험을 잘 볼 기회 자체를 만들려고 저한테 오는 거죠. 그냥 아예. 그래서 문제 로, 국가로부터 A에 의한 이런 식으로 말을 바꾸니까 이런 문장입니다. 그래서 학원을 와야 돼요. 또한 뒤에 보면 수능 특강에 있는 이런 그 뭐 자세히 볼 이유는 없지만 차티스트 운동이라는 걸 교과서에 없는 내용을 자세히 써놓고 그런 걸 가지고 이번 일 학기 중간고사 킬러 문항 소개해 드릴게요. 이 킬러 문항이라는 게 간단합니다. 두 장 넘기시면 이렇게 뭐 무슨 그림이 있어요. 제 수업 대비 교재였는데 지금 이제 이 학년 올라가는 학생들에게 굉장히 유명한 문제예요. 이 문제를 틀린 학생과 안 틀린 학생이, 맞춘 학생은 재수강생이었고 틀린 학생은 수강생이 아니어서 였던 거죠. 왜냐하면 학교 선생님은 근대적 의미의 헌법에서 뭐 헌법을 쭈르륵 써주고 현대적 의미의 헌법에서 쭈르륵 써주신 다음에 말로 설명하십니다. 말로. 그러면 이제 필기를 받아 적은 학생들이 있잖아요. 공통점. 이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이거 딱 봐도 국가 통치기관 뭐 대통령이나 뭐 국회의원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학교 선생님 프린트에는 근대적 의미의 헌법에 들어있어요. 근대. 현대가 아니라 근대. 그리고 뭐라고 써있냐면 슬쩍 인권과 권리는 누적된단다. 누적. 이렇게 해놨어요. 누적. 그냥 그렇게 말을 하신 거예요. 누적. 그리고 이제 쓱 보면 학생들이 뭐라고 할까요? 프린트를 달달 외운 애들은 근대적 의미의 헌법에 국가 통치기관이 써 있으니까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 뭐 현대적 의미와 달리 근대에는 통치기관 규정이 있다. 달리. 그러면 학생들은 이 글자가 근대헌법에 있으니까 그것만 보고 한 두 페이지 뒤쯤에 인권은 누적된다 이렇게 써 있으니까 모르는 거예요, 그걸. 학원에서 이제 직보 때 공부한 학생들은 이거 공통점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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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고 학교에서 그렇게 필기한 것 같아 라고 정리를 해주니까 그냥 보고 간 애들은 그냥 맞췄어요, 이걸. 이게 일 컷 문제였습니다. 이 한 문제가. 그래서 이걸 맞추냐 안 맞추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었죠. 자, 그리고 저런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헷갈리게 냅니다. 헷갈리게. 정리를 잘못하면 큰일 나죠. 그리고 두 번째, 이건 이제 기말고사인가요? 기말고사인데 제가 이제 순서대로 좀 가져왔어요. 기말고사의 지리 문제인데요. 지리를 한 번 내면 한 열 문제 내요. <laughs> 특정 단원에서. 뒤에 보면 뭐 칠 번, 팔 번까지 쭉 나오잖아요. 다 수능 문제예요, 그냥. 교과서 문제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싹 다 수능 문제인데 교과서에 있는 개념을 선택지로 만드는 방식이어서 교보문고나 인터넷에서 무슨 뭐 무슨 족보닷컴이나 이런 데 문제를 보면 교과서 기반형 문제잖아요, 대부분. 필요가 없는 거죠. 아무 필요 없는 공부예요. 아무 필요 없는 공부. 안 내요, 그렇게. 그래서 그냥 학교 선생님이 주는 프린트를 먼저 선행을 하거나 거의 어차피 진도가 엇나가는 공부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매년 똑같은 프린트 쓰십니다. 다행히. 그래서 지리도 학교 선생님이 다루는 프린트만 공부해야 된다. 그것이 시간을 줄이는 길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고 나서 시간을 줄이면 그냥 수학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때 그 이후부터. 그리고 경제도 말이죠. 교과서에 있는 거 아예 안 쓰시고 한 이렇게 열 장 정도 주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경제를 어렵게 내기 시작했어요. 작년부터. 원래 삼 년 동안 어렵게 안 내다가 작년부터 어렵더니 이번 연도에도 엄청 어려웠어요. 계산 문제를 좀 많이 냈어요. 계산 문제를. 특히. 이게 약간 수학인지 뭔지 뭐 창의력 수학 비슷한 느낌의 어떤 글자로 써있고 식으로 맞춰야 되거든요. 식을 세워서. 그런 방식이어서 특히나 경제는 어렵진 않은데 안 배우면 못 맞춥니다. 이거. 학교 다니실 때 경제 한 번씩 들어보시면 되게 헷갈리다는 느낌이 많이 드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식을 가지고 내고 이렇게 내요. 문제 낼 때. 학생의 치열한 계산 방식이 보이십니까? 저게 이제 무역 조건을 계산하는 건데 보통 사 점에서 사 점 오 점 사이로 굉장히 난이도 변별의 목적인 문제를 내는 거죠. 이런 문제를 열 문제 이상 내요. 경제가 들어가면. 그러면 다 틀리면 육십 점입니다. 육십 점. 그래서 그리고 굉장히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선지만 하나씩 더 추가해서 바꾸기 때문에 하나의 개념을 모르면 열 문제가 쭈르륵 날아가요. 보통. 이게 선지를 같이 누적시켜 놨어요. 보통 보면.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하고 나서 푸는 방법들을 배워야 돼요. 국내 시세와 국제 시세를 이 하나의 힌트만 가지고 찾아내는 방식.
예를 들어 무역이 일어났다면 일 대일로 교환되면 이건 국제 시세일 것이고, 국내 시세는 이 안에 암묵적 기회비용이라는 포기한 이득 뭐 이런 걸로 따져서 이걸 가지고 누구에게 더 이득인지를 따진 다음에 그 다음에 푸는 겁니다. 되게 간단한 숫자 두 개밖에 안 써 있는데 경제 개념의 배경 지식을 외워서 푸는 거예요. 사탐은 외워서. 수학처럼 이 안에 식이 다 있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맞추는 방식입니다. 최대 수입량이 몇인지 이런 식의 문제예요. 학원 와서 배우면 충분히 맞출 수 있습니다. 이건 뭐 수학보다 쉬우니까요. 그리고 뭐 뒤에 있는 여러 얘기들을 마지막 얘기 할게요. 이비에스 문제는 어떻게 내냐면요. 이거 이비에스 문제집을 좀 잘라왔습니다. 항상 똑같은 교재를 쓰는데 정보를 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정보를. 정보를 드려야 대비책이 생기고 좀 앞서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계획도 좀 세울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이렇게 숫자가 써 있으면 보통 학생들은 숫자를 외우는 게 아니라 어, 이 제도의 이름은 근로장려금, 그리고 저 글자 외우려고 그래요. 보통. 보통 그러죠? 어, 근로장려금 뭐 구월 달에 주잖아요. 근데 그리고 학교에서 이렇게 슬쩍 이런 그래프를 하나 그려주세요. 그러면 이제 학생들 입장에서 무슨 의문이 생길까요? 저 숫자와 관련된 통계 문제가 나올 것인지 아니면 내용만 나올 것인지에 대한 막막함이 있지 않을까요? 학원 오면 둘 다 공부를 하는 거죠. 둘 다. 그럼 이게 만약에 통계와 계산 문제로 나오면 어떻게 나옵니까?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보통 이런 문제는 만들어서 내진 않아요. 그래프를. 어떻게 내냐면 예전 수능 기출 문제 중에 있는 걸 내요. 있는 걸. 보통 있는 걸 숫자를 바꿔서 냅니다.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이거 말도 안 되죠. 그래프를. 뭐 그래픽 디자이너도 아니신데 어떻게 만듭니까 저걸. 그래서 아주 예전에 있던 문제 같은 걸 내면 이번 연도 수능 특강은 누구나 볼 수도 있어요. 작년, 재작년, 재재작년 이런 건 없으니까 아예. 그런 것들을 토대로 기출문제를 이렇게 내거나 또는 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학원에서 대비를 하면 됩니다. 이런 문제가 두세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뭘 내면 바로 뒤따라잡아서 그 문제를 연습을 시키고, 이것이 또 하나의 기출이 되면 비슷한 문제가 나오기 시작하고, 그리고 매년 새로운 게 이십 퍼센트씩 추가되는 이런 방식이죠. 그, 그래서 이런 것들을 따라잡으면서 이건 이제부터는 기출문제가 되니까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기출이라는 건 당연히 마치 판례의 확신성처럼 나오거든요, 계속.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연습시키는 이런 방식의 수업을 하는 강사입니다. 그래서 학생들 뒤치다꺼리 해주는 강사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사회탐구는 학원을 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어, 그런 거죠. 그냥 학생들을 공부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해서 수업도 되게 짧게 하는 편입니다. 저는 내신 때도 다른 선생님들은 두 시, 세 시간 하는데 전 두 시간 정도만 하고 자료도 많이 챙겨주고 뭐 영상도 주고 뭐 이런 방식의 수업을 합니다. 제 이 팀장님 전화번호인데요. 항상 같이 다니시거든요. 그래서 개인 팀장님입니다. 학원 소속이 아니라 이쪽으로 연락하시면 언제든지 일정이나 뭐 외대부고 어디에서 열려 있는지, 뭐 선행반 어디 있는지 이런 것들 다 있으니까요. 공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